31페이지 15번. 육각기둥 A, B, C, D, E, F와 평행한 모서리. 그럼 밑에 6개가 평행하겠죠. 다음 AB, 직선 AB와 평행한 모서리. 하나, 둘, 셋. 자, 16번 별표 치고요. 이번에는 평면이 아니고 어디다? 공간에서 위치관계입니다. 한 직선에 평행한 서로 다른 두 직선은 수직이다. 공간이에요. 이렇게 평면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연필 두 자루나 손가락을 딱딱 왼쪽 오른손 펴서 공간에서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의 직선에 평행한 두 직선은 수직이다. 아니죠. 평행하죠. 평행. 한 직선에 수직인 서로 다른 두 직선, 한 직선에 수직인 서로 다른 두 직선이 있어요. 그럼 서로 다른 두 직선은 이 평면상에서는 평행하지만 공간상에서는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공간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와버리면 평행할 수도 있지만 꼬인 위치가 되는 거죠. 꼬인 위치도 있다. 가능하다. 다음 한 평면에, 이때 평면은 책상 위를 생각하라 했습니다. 평면에 서로 다른 두 직선은 공간이니까, 위치가 다르면 공간이니까 평행할 수도 있지만 뭐도 있다? 꼬인 위치도 가능합니다. 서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 한 평면에 책상 위에, 이렇게 책상 위에 서로 수직입니다. 수직인 두 직선은 이거는 평행하겠지요. 5번 공간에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은 항상 평행한 게 아니고 이렇게 꼬인 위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17번 입체도형입니다. 잘랐네요. 모서리 BE, BE는 요겁니다. 이 모서리와 면 ADGC는 평행하다. 자, 이 선과 면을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이 선이 포함되어 있던 면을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면과 이 면은 평행하니까 선이 포함되었던 이 면과 면이 평행하니까 선과 면도 평행하겠지요. 면 ABC와 BFGC는 당연히 수직 맞죠. 면 ABC와 면 DEFG는 두 밑면이었으니까 평행하다.
면 BFGC, BFGC와 모서리 AD는 꼬인 위치에 있다. 꼬인 위치가 아니고 뭐지? 자, 면이 요 부분만 보면 안 된다 그랬지? 이렇게 무한대로 이렇게 확장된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평행합니다. 평행. 꼬인 위치가 아니고. 면, 모서리 BE, BE와 BE와 꼬인 위치입니다. 꼬인 위치. 꼬이는 건 뭐지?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은 거. 일단 여기에 있는 4개 다 포함. 맞죠? 그리고 끝이가 아니네. GF도 하나 더 있네. 그죠? 만나지도 평행하지도 않은 거. 5개 다 맞네요. 18번 잘 보세요. A와 H, A와 H 동위각 아닙니다. 위치가 같아야 된다 그랬어요. 잘 봐. 얘와 얘가 만나서 왼쪽 위입니다. A는. 그럼 얘와 얘가 만나서 왼쪽 위니까 A와 동위각은 E예요. B와 F, B와 F 어딨노? 여기 F는 동위각이죠. 만나서 왼쪽 아래, 만나서 왼쪽 아래 동위각입니다. B와 F는 동위각 맞네요. C와 E, C와 E는, 자, C와 E는, C하고 E는 만나서 만나서 엇각, 엇각 맞다, 그죠? D와 L은, D와 L, D하고 L은 엇각 아니죠. D하고 엇각은 I입니다. L하고 엇각은 C고. 크기가 같을 수 없어요. 평행한 게 없으니까. L과 M이 평행할 때, L과 M이 평행할 때 X 크기. 평행하니까 엇각의 크기가 같죠. 그리고 삼각형이 보이네요. 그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몇 도다? 그렇지. 180도죠. 그래서 65도다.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20번 같은 경우에는 또 하려면 좀 캐야 되네. 그죠? 오씨, 너무 키웠다. 그래서 평행하게 꺾이는 점, 꺾이는 점 모서리 평행하게 끄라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 45도고 45도, 20도고 20도 엇각 됐나요? A하고 B를 더하면 몇 도겠어요? 아, 요 A, B를 하지 말고 요 남았는 거, 그죠? 요걸 뭐라 하고 X라 하고 요각 X. 그럼 평행하니까 요것도 X, 요거 Y라 할까요? 그럼 XY를 더하면 몇 도인데요? 그렇죠. 180도죠. 180도. 거기다가 20, 45도 더해야 되니까 245도가 되겠지. 순간 더 셈이 잘 안 될 뻔했다. L과 M이 평행합니다. 마찬가지죠. 그죠? 요 점이지, 요 점 꺾이는 점, 꺾이는 점을 기준으로 LM과 평행하게 이렇게 보조선을 다 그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요 각이 A니까 요것도 A 되겠죠. 억각이잖아요. 억각. 보이나? 그지? 자, 이거는 더 키워야 되겠네. 그죠? 문제가 좀 다소 지면 겐또 찍으면 몇 도? 21번 겐또. A, B, C, D, E 다 하라 그랬는데 각 하나도 없잖아. 그럼 겐또 찍으면 몇 도 찍을래요? 그렇죠. 180도지 뭐. 더하면 180도 되겠지 뭐. 아니면 90도구나. 근데 90도보단 클 거 아니야. 별거 없습니다. E죠. 요렇게 만났잖아. 그죠? 그럼 요거 E입니다. 됐어요? 그러고 자, 야하고 야하고 또 이렇게 만났잖아요. 여기가 동위각이죠. ED죠. ED. 됐어요? 자, 이번엔 얘하고 그죠? 얘하고 평행한데 CDE 요게 동위각이죠. CDE. 됐니? 그럼 마찬가지 BCDE 여섯 이까지, 여섯 이까지, 그지? 여섯 이까지. 왜냐면 이번엔 얘하고 얘하고 평행한데 이거와 만났으니까 BCDE 요 부분이 얼마야? BCDE 동위각이잖아요. 그럼 요 나머지가 A니까 ABCD 다 더하면 결국 180도가 된다. 쫄지 말고 줄 꺾고 해보면 뻔합니다. 공부는 다소 조금 쉽게 쉽게 하세요. 너무 막 어렵고 그렇지 않아요. 자, 10이니까 AC 길이는 그냥 봐도 24제, 뭐 18이겠어? 아닙니다. M은 AB의 중점이니까 그죠? 요렇게 요렇게 갖고 그러면 XX 하라 그랬죠. 요렇게 갖고 YY 하면 X 더하기 Y가 10이니까 X 2개 Y 2개 됐으니까 2배 하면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이제 이게 지겹다 그죠? 평행하게 끄고요. 30도고요. 그죠? 여기 30도고 40, 40도 억각 합하면 70도.
자, ABC 있고요. P 있고요. 직선이 있고요. 자, 요 점 4개가 있는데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하나, 둘, 셋, 4개다. 그죠? 직선은 4개다. 반직선입니다. 반직선은 P에서 A와 A에서 P가 다르죠. 그러니까 이렇게 3개에서 곱하기 2 하니까 6개가 있고, 다 끝이 아니죠. 여기서도 반직선 나올 수 있잖아. A, B, AC는 같은 겁니다. 왜? 반직선은 출발점과 방향. A, B, B, C는 다른 거죠. A, B, B, C. 다음 C, B, B, A. 4개가 더 있네. 그죠? 그래서 반직선은 10개. 되나? 선분은요, 선분은 요거 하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AC, 여섯. 이렇게. 선분 AB, 선분 BC, 선분 AC 요렇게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6개. 바로 할까요? 입체도형 꼬인 위치 평행하면, 자, 전개해놨으니까 뭘 해야죠? 그렇죠. 이렇게 입체도형을 만듭시다. 입체도형 만드는 법. 하나의 밑면을 먼저 그리고 어떻게 밑으로 쭉 수직되게 똑같이 그리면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 밑면하고 평행이고 합동되게 그리면 되죠. 이게 입체도형 그리는 제일 쉬운 방법. A입니다. 요 모서리 요 F죠. 요 A, B, C, D, E, F 표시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요게 밑면 기준으로 했으니까 F. 요점 요점 만날 거 아니에요. A, E죠. 그런 다음에 F 밑에 C, A 밑에 B, E 밑에 D 이래 되죠. 자, AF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 만나는 거 빼고 평행한 거 빼고 뭐지? C, D, B, D, 또 E, D 이렇게 세 개다. 그죠? C, D, E, D, B, D. 자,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좀 얇게 하면 만나는 거 이렇게 만나는 거 빼고 평행한 거 빼고 만나는 거 요도 있네요. 그죠? 만나는 거 평행한 거 빼고 나머지 하나 둘 셋. 그 다음 AB와 평행한 면, AB는 어디니? 여와 평행한 면입니다. 까만색으로 해줄까요? AB와 평행한 면은 보이니? 요거죠. BFD, B, R, F, C, D, E다. 그죠? 다음에 ABCF, AB, A, B, ABCF와 수직입니다. 수직, 수직. 그러니까 옆면과 수직이니까 두 밑면 AFE하고 CDB는 수직이겠죠. 그럴 거 아니야. 기둥이니까. 옆면과 수직이잖아요. 두 밑면이. 직각, 직각. 그런데 여기서 요것도 밑면도 그죠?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예, BDEA도 수직입니다. 그렇게 세 개. 120도예요. 하나, 하나, 하나. 3x가 몇 도? 60도 되겠죠. X는 20도. 자, 접었을 때 중요합니다. 접었을 때 접기 전과 접고 난 다음 크기 같다 그랬고요. 요거 평행했기 때문에 억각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 그 x는 얼마? 180도에서 빼면 x는 50, y는 100이니까 80, 더하면 130.